믿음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누가복음 10장 17절로 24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들의 삶이 타인의 조종에 의해서 좌우된다면 우리들은 참 자유인이 아닌 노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인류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인간 이외의 존재에게 조종을 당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첫사람 아담이 인간이 아닌 다른 영체에게 조종을 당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영체는 마귀였습니다. 마귀는 뱀을 통해 인간을 조종하여 하나님을 반역하게 했고 그 결과 인류는 비극과 슬픔과 절망의 역사를 맞이했습니다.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눈에 안 보이는 영적 도적인 마귀에게 잡혀 도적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잘 살아보겠다고 과학과 문명을 발전시키지만 인간의 마음속에는 시기, 분노, 질투, 공포, 불안, 초조, 절망, 좌절, 미움, 음란, 방탕 등으로 시궁창처럼 되어 불행한 나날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와 같은 악의 세력을 물리치면서 마음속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을 갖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합니다. 유대인의 율법학자요 선생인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겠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가 이 말씀에 너무나 놀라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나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부정모혈로 태어나 육신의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영생을 얻으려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모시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성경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그리스도인들은 거듭나 영생을 얻은 새로운 피조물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는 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옛 피조물 아담의 자손이요, 그리스도인들은 마지막 아담인 구세주 예수님을 통해 영생을 얻은 새로운 피조물들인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새로운 국적과 새로운 지위와 새로운 생명을 지니게 됩니다. 나라를 잃은 민족의 서러움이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유대민족은 나라를 잃고 이방에 떠돌아가 2차 대전 때 약 600만 명이 처참하게 학살을 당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라를 잃은 국민이나 국력이 약한 민족은 멸시를 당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의 국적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영광스러운 국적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성경 골로새서 1장 13절을 보면 우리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기셨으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를 통해 천국의 시민이 된 새로운 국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특별한 지위가 주어집니다. 성경 에베소서 2장 5절로 6절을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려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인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혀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보통 지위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육신으로는 이 세상에서도 영으로는 하늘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죽음이 조금도 두렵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마귀를 지배하신 능력과 권세 있는 분이신데 우리가 그분과 함께 하늘에 앉게 되었으니 그리스도인 우리에게도 마귀를 지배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권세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새로운 생명이 주어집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말씀하신 영생이란 생명이란 뜻입니다. 무슨 생명입니까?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영생이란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 하나님을 향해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국적을 얻고 새로운 지위를 얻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70인의 제자를 부르신 다음 둘씩 짝지어 각 처소로 보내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병자를 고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각 처소로 갔던 자들이 돌아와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되리라고 기뻐하여 전도 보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0장 18절 이하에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늘 귀신에게 짓눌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습니다. 능력은 힘입니다. 그러나 권세는 그 힘을 지배하는 더 큰 힘입니다. 가령 대형 트럭이 그 무시막지한 힘을 과시하며 달려온다 할지라도 권세가 주어진 경찰관이 손을 들어 정지 신호를 보내면 자리에 정지하고 맙니다. 이와 같이 아무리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에게 달려와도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국적이 달라지고 지위가 높아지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은 권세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이름으로 명하면 원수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을 때 마귀는 40주 40야를 금식하신 예수님께 나타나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 유혹했으며 성령 꼭대기에 뛰어내리라고 유혹했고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이면서 자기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서서 단호하게 물리쳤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마귀를 물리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영혼과 육체와 생활을 파괴하려는 마귀를 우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권세 있게 물리쳐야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다 마귀를 쳐서 이겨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